아직까지는 깨가 잘 버텨주는데 다른 밭에서는 깨들이 다 넘어져서 썩고 죽어간디. 어, 호박이 저놈은 그래도 살아남았네. 잎이 다 썩고 내려앉아버리더만 이렇게 다 썩어버려. 음, 썩어. 저놈도 곡하고 그렇게 큰 호박, 아니 호박 아니고 수호박, 아니 호박 저렇게 다 썩어보고. 근데 세상에 또 며칠 안 왔더니 밭이 살아나기네. 이렇게 풀비다가 성길나서 <laughs> 들어가. 화나서 짜증나서. 할매 또 제초제 뿌려놨구만. 미나리 있어서 차마 못 뿌리고 싹 뿌려보지 기왕이면. 이렇게 물이 썩으니 무엇이 되겠냐고. 농사도 못 짓는 초보가 이 풀밭을 매면서 농사를 짓었는데 화나서 그냥 하기 싫어. 이렇게 물이 고여서 안 나가. 할매 밭에서 자꾸 물이 넘어오니까. 그래놓고 농약을 뿌려보니 미나리를 어떻게 먹겠냐고요. 미나리도 싹 죽여버려야지. 깨가 버티느라고 겁나 고생해. 호박난골도 다 죽어버리고. 토란대도 잘 크고 고구마가 꽃이 피었네. 고구마가 순도 뻗기 전에 세상에 고구마 꽃이 피었네요. 그나마 이것도 고구마다고 순이 잘 올라온 뒤 고라니가 와서 모가지를 다 따먹고 가더만. 응, 고구마 꽃이 피었어요. 속 없이 고구마가 크기도 전에 이렇게 꽃이 피었어요. 아이, 다 못 먹어 말아본 거지. 이거 벌레가 다 먹은 깨 버티고 있는 거 보면 용하죠. 재미없어. 밭에 와도. 비만 좀 덜 왔어도 이런 것들이 다 잘 살아났을 텐데. 개구리는 춤추고 다니네. 완전히 그 토종 개구리네. 보니까 줄무늬 있는 토종. 이게 녹두인데 계속 비가 오니까 이렇게 생겨. 깨들 고맙다 야 버텨줘서. 고구마가 왜 꽃이 거기만 피지? 음, 세상에 거기 입구에만 딱 따먹었구나. 머리수는 결국 지는이는 못 심고 깨가 이거 말라 죽네. 줄 한 번밖에 안 쳐줬어도 잘 버텨주네.
엄마 오이가 또 며칠 만에 저렇게 또 커갖고 있네. 토마토는 아예 그냥 여기도 썩어가네. 세상에 어떻게 농부님들 얼마나 힘들까. 나는 그냥 놀고 있는 땅 이렇게 하지만 저 위에 어른 탄저병 와서 다 죽어. 팔십육 드신 분이 농약통 짊어지고 나면서 일하는데 호랑이콩도 며칠 전에 본 게 깨끗하더만 비에 썩어서 내려앉네. 그나마 내려와서 따면은 살 몇 개는 건지겠구만. 응, 토마토가 다 이렇게 물에 터져버려. 나도 이렇게 속이 쓰린데 농사 짓는 분들 얼마나 속 쓰릴까. 옥수수 크라고 심어놨는데 땅으로 가고 병이 와갖고 고치도 이제 신나게 따서 갖다 주는 것만 살아남는 거네. 에이, 호랑이 콩도 땅으로 들어가네. 옥수수도 다 말라 죽고 비가 넘어오니까. 제발 꽤 너희만 굳건히 버텨라. 수박나무도 다 죽어버려. 땅콩도 뭐 비닐이 벗기고 눌러줘야 된다는데 아이고 하기 싫어. 뭐 재미가 져야 하지. 내 거 땅도 아닌데. 보송이 내 땅도 못 키고 있는데. 에휴, 옥수수도 벌레가 벌써 와서 이렇게 다 먹어 뜯고 있 크기도 전에. 작두콩은 땅으로 들어가네. 요번 비에 꼬치가 더 자빠져 버렸네. 부지런히 따다가 지인들 줘야지. 더 썩기 전에. 화면에 밭도 완전 초토화돼. 그새 또 약 뿌려놓고. 참외밭, 그 사랑스러운 참외밭도 초토화돼서 그래도 몇 개 건져서 장아찌는 지인들하고 나눠 먹으려고 많이 담아놨고, 보시다시피 하시다시피 수박은 하나도 건지도 못하고 이렇게 돼버리고 밭에 오기가 싫어져. 애플수박 이거는 말짱하네. 말짱하면 뭐돼. 또 내일이나 또 터질 건데.
대파도 그렇게 이뻤는데 딱 자빠져서 쓸먹 먹을, 먹을란가 모르겠다. 세상에. 그렇게 수박 많이 열려서 신났었는데 계속 오는 비에 이렇게 녹아버려. 내년을 기약한다는데 기약하고 못하고. 그래도 시골 사람들 또 살아가. 그래도 비만 안 왔으면 이 정도는 아닐 텐데. 참외를 딴 게 아니라 떨어진 거 주워서 그래도 장아찌 담아놓으니까 괜찮하더라고. 대파는 김장할 때까지는 살아나겠지. 수박이나 참외는 간다 해도. 음, 참외. 불쌍한 참외. 그 줄기에서도 또 새 생명은 태어나네. 안 죽은 놈은 살아나네. 내 불수박. 울고 싶은데 농부님들은 얼마나 울고 싶을까. 이거는 취나물. 씨 받아서 더 번식시켜야지 내년 봄에. 그래도 꽃은 예쁘네. 지금 여덟 시 다 돼간디 혼자 밭에 와봤어요. 며칠 만에. 오기 싫은데 한번 와봐. 언니는 또 들깨 모종 해놨구만. 참깨를 비웠대. 그렇게 잘 됐던 참깨가 비에 초토화가 돼버려갖고. 세상에 언제 또 참깨를 오늘 어저께까지도 서있더만 비어갖고 또 참 들깨 심어놨네. 비가 저렇게 다 들깨를 주저앉혀 버렸거든. 아니 참깨를. 어마어마 잘 된 참깨를. 이 농사꾼들은 진짜 속상하고. 비온 뒤라 해 넘어가니까 또 구름이 시커먼 놈이 나오네. 나는 또 안방 냥이들도 챙겨야지. 시골집에서는 시골에서는 사는 게 쉬운 게 아니야. 귀농 귀촌은 돈이 허벌나게 많고 부지런하고 벌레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사는 거지. 그냥 막연히 엉덕기를 집 한 채 사서 눌러 앉은 것이. 다시 정년 퇴직하면은 내 집으로 가야지. 앞으로 육 년은 더 일할 수 있으니까 정년 될 때까지.